초인종이 요란하게 울린다. 아내가 문을 열자 땀에 흠뻑 젖은 배달원이 무거운 박스를 힘겹게 들고 서 있다.
안녕하세요. 주문하신 물건 도착했습니다.
그런데 그의 얼굴은 창백하고 숨은 가빠 보였다.
죄송한데요. 제가 갑자기 너무 아파서 혹시 화장실 좀.
아내는 순간 놀랐지만 다급한 눈빛을 보고는 바로 집 안으로 안내한다. 잠시 후 화장실 안에서 들려오는 작은 목소리. 배달원이 휴대폰을 붙들고 떨며 통화하고 있다.
여보세요. 선생님, 선생님, 제발 약 끊지 말아주세요. 이번 주 안에는 꼭, 꼭 수술비 마련해 갈게요. 어머니가 잘못되면 저는.
그 목소리가 거실까지 새어나왔다. 아내는 얼떨결에 그 절박한 사정을 듣고 말았다. 화장실에서 나온 배달원은 얼굴이 붉어진 채 연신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.
정말 감사합니다. 덕분에 살았어요. 제가 너무 신뢰를.
아내는 문을 닫고 물건을 정리하려다 바닥에 떨어진 돈 뭉치를 발견한다.
어머 세상에, 이게 뭐지? 설마 돈 뭉치잖아.
아내가 돈 뭉치를 들고 엘리베이터 쪽으로 황급히 뛰어간다. 배달부는 보이지 않는다.
아까 그분이 떨어뜨린 거구나. 돌려드려야지. 분명 다시 오실 거야.
5분 뒤 다시 울리는 초인종. 급히 돌아온 배달원이 숨을 몰아쉬며 묻는다.
저기, 죄송한데요. 혹시 아까 제가 화장실 쓸 때 돈 뭉치 떨어뜨린 것 같은데 못 보셨어요? 100만 원인데 그 돈 없으면 제 어머니가.
아, 네, 봤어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제가 지금 가져올게요.
아내가 안으로 들어가 돈 뭉치를 집어들고 고민을 한다.
여기요, 아까 떨어뜨리신 돈이에요. 100만 원 맞죠? 그리고요, 아까 보니까 정말 힘들게 일하시더라고요. 어머니 꼭 수술 받으셔야 하잖아요. 이거 버리려고 모아두었던 거예요. 가져가세요.
배달원은 작은 백 안에 돈이 들어있는 걸 눈치채지 못했다. 배달원은 안도의 한숨을 쉬며 계단을 내려간다. 아내는 뿌듯한 미소를 지으며. 그때 퇴근한 남편이 현관에서 이 광경을 보고 의아한 표정으로 묻는다.
여보, 방금 그 남자 누구야? 무슨 일이야?
어서 와요. 안에서 얘기해 줄게.
아내는 미소를 지으며 남편에게 설명한다. 배달원의 절박한 사정 그리고 자신이 내린 결정을 차분히 이야기한다.
있잖아. 아까 배달부가 급하게 화장실 좀 빌려달라고 하더라고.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어서 당연히 쓰게 해줬지.
그래서?
근데 그분이 가시면서 돈 뭉치를 떨어뜨리신 거야. 100만 원이나. 다행히 금방 찾으러 오셨는데 내가 100만 원을 더 드렸어.
왜? 무슨 일이었는데?
그분이 화장실에서 전화를 받는 걸 무심코 들었는데 어머니가 큰 수술을 앞두고 계신데 근데 수술비가 모자라서 병원에서 약을 끊으려고 한다는 거야. 나이도 우리랑 비슷해 보이던데 위로는 부모님 모시고 아래로는 아이들 키우고 얼마나 힘들겠어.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고 싶었어. 당신 화난 거 아니지? 내 마음대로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.
잠시 말을 잃은 남편, 그러다 아내에게 말한다.
여보, 당신 정말 대단하다. 그분도 살리고 나까지 감동시키네. 우리 아내 정말 멋있어.
부부가 서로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는다. 작은 선택 하나가 누군가에겐 기적이 됩니다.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이 부부의 감동적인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